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에스디시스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현재 무려 삼 년 칠 개월 만에 거래 재개가 된 우리의 에스디시스템, 정말 가까스로 상장 폐지의 위기를 딛고 지금 현재 거래 재개가 됐고요. 제가 오늘 뭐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에스디시스템 우리 주주님들 오랫동안 기다리신 만큼 지금 이 거래 재개일부터 그냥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서 가실 수 있게 초기 정보 확실하게 쥐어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 오랫동안 거래 정지가 됐다가 거래 재개되는 종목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지금 그에 따른 시나리오와 함께 과연 향후 우리 주주님들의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구간별 매매 타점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목표가가 얼마인지 제가 일, 이, 삼 차 목표가 나눠서 이제 짚어드릴 거예요. 에스디시스템 지금 거래 재개된 김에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 투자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너무 잘 오셨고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번 달 여러분을 위한 추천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요즘 장이 좀 너무 안 좋잖아요. 금리도 많이 오르고 우리 주주님들 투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요즘에는 좀 수익보다는 손해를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빵꾸난 계좌를 제대로 채워줄 수 있는 올 사 분기 확신의 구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 구원 종목이라는 말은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우리 여러분의 절망적인 계좌를 좀 구원해줄 수 있는, 구출해줄 수 있는 그 빵꾸난 계좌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정말 백 퍼센트 확신의 수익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정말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new 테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세력 매집이 이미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 하나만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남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여러분의 마음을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모른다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검색 엔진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알 수 없는, 아직까지 윤곽이 드러나지 않은 비밀리에 세력들끼리만 알고 있는 시크릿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제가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올 하반기, 올 사 분기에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조 단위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단위의 엠앤에이가 이제 가능했던 이유, 바로 중국 큰손 투자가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사 터지면 늦습니다. 여러분이 언론에 이 종목이 공개되기 전에, 이 테마 이슈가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종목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가시고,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던, 진짜 세력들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종목이란 말이야. 세력이 이 정도 물량 가져왔으면 정말 상승 모멘텀 어떻게 나올지 상상도 안 가실 거예요. 얘네도 오 년을 기다렸는데 그냥 찔끔 올리고 말겠어요? 열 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그냥 바짝 올랐다 무너지는 그런 위험천만한 종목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지금부터 똑바로 잘하면 절대로 고점에서 물리거나 더 손해보는 일 없이 웬만하면 안전하게 머리 꼭대기 수익을, 머리 꼭대기 매도 타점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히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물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좀 주가는 약간 잠잠하죠. 세력들은 아직 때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그리고 이 오 년을 기다린 이후 드디어 때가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올 연말 연시 절대 이 수익 놓치지 마시고요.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 지금 보이는 차트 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이 막 오백에서 천 퍼센트 상승 눈으로 보면 마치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만 해도 거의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나와줬잖아. 저점 매집 똑바로 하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시기만 똑바로 알고 있으면 우리 주주님들도 남들만큼 돈 벌 수 있어요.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수익률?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우리 주주님들 작년부터 꾸준히 핫했던 요 금양이라는 종목 보시면 사천 원대에서 구만 원대까지 약 이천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잖아. 결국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저점 매집만 똑바로 하고 세력 물량이 어디서 터지는지 확인하고 목표 주가와 시나리오만 똑바로 확인하면 우리 주주님들 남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안에 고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여러분 사실상 그래요. 사람 마음이 당장 이번 주에 막 이번 달에 팍팍팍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실 텐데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건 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단 올 하반기 삼, 사 개월 동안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면 웬만하면 고수익 보실 수 있게 저점 매집만 똑바로 들어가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라가기 시작하면 나중엔 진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 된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이미 요 구간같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냥 꾸역꾸역 매수를 한다? 그냥 고점에서 물리기만 하고 뭐 수익 구간 별로 크지도 않고 여러분께 결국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문나기 전에 저점 매집 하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으로 가져온 거니까 제가 여기에 나열해드렸듯이 일단 재료 자체가 너무 구미가 당기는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수익 크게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와이프 가방값 하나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랑 카톡 보내주실 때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하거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도 저한테 그리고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요 추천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무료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적재적소에 매수 타점 잡아가실 수 있게 좋은 자리에 돗자리 펴실 수 있게 시나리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막 추워질 텐데 우리 여러분의 주식 계좌까지 차갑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 뜨겁게 시뻘겋게 달아오르게 만들어 드려야죠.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 제대로 거두실 수 있게 하반기 추천 종목 제가 정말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무료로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사육사구 공일이칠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조금 갑갑하고 힘든 요 시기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하게 이겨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스디시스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 재개 첫날부터 상한가 장대 한번 뜨겁게 올라와 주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기다리신 분들도 많을 거고 거래 재개에 대한 기대감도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거래 정지가 되어 있었던 만큼 우리 주주님들 거래 정지 풀리고 나서 냅다 깔아 그냥 빨리빨리 도망가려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이 거래 재개가 되면 첫날은 좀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에스디시스템은 그냥 바로 상한가 나와주죠. 거래량과 오브이브이 차트까지 터져주면서 장기 상승의 신호를 지금 터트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에스디시스템 회계 부정설에 휩싸이면서 관련 사유 미해소를 이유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거래가 정지된 바 있습니다. 지금 삼 년 반 만에 거래 재개가 됐고요. 우리 주주님들 사실 지금 주식장이 어, 주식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좀 많이 안 좋아요. 주, 주식장이 막 그렇게 활발하고 막 황금기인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너무 무리해서 매매 구간을 잡아버리면 고점에서 물릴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늦게 팔아서 고점에서 물릴 일도 없이, 너무 일찍 팔아서 후회할 일도 없이 제가 적재적소에 여러분이 딱 치고 빠질 수 있게 시나리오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하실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거거든요. 요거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절대로 뭐 그냥 검색 엔진 포털 사이트에서는 알 수 없는 백 퍼센트 증권가 빅데이터거든요. 분명히 여러분께 매력적인 정보가 될 것이다. 확실한 길잡이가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자신할 정도로 엄선한 정보니까 무료로 한번 이번 기회에 챙겨가 보시고요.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육사구 일이칠 여기로 에스디 앞글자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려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 귀찮고 어려울 것 없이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다. 결국 정보 싸움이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건지, 여러분이 뭘 알아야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는지 확실한 길잡이, 정보를 보는 눈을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든든하게 케어해드려요. 절대 지금 이 힘든 시기에 혼자서 외로운 싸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오랜만에 온 기회이기도 하고 지금 이 기회는 웬만하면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연말 확실하게 배부를 수 있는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디 문자 남겨주시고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